액션.
아마도 그냥 그대로 살았으면 더 미워하고 원망하고 죽지 못해 살았겠지. 하루하루를. 익숙해진다는 건 양말 검 같은 거라. 포기하고 살게는 하지만 불행해하며 살게 하는 거겠지. 그건 벌이니까. 인간이 워낙 어리석어서 겪지 않고는 깨닫지를 못해. 그게 뭐든 말이야. 나는 비뇨기과 의사였지. 잘 나가는 강남 개업의. 근데 의료사고가 나서 그걸 돌이키고 싶어 과거로 갔다가 순간 다른 욕심이 났지. 돈. 그러곤 인생이 곤두박질 쳐서 이복에 세상엔 아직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자 하는 인간이 수두룩 빽빽이니까 선택은 그들의 몫이고 자네도 스스로에게 그만 벌주고 다시 행복해보지 그래.